반갑습니다. 조교입니다. 예, 오늘 또 지금 영주방송의 기사를 중심으로 해서 제가 방송을 올리겠습니다. 영주방송 기사에 보면은 조규호 기자수첩 열한 번째 나가고 있습니다. 자, 영주시의 박남서 시장도 그렇고 송호준 영주 부시장도 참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지금 인사에 대한 이런 불합리한 점을 지적하는 것이 열한 번째가 나가더라도 지금 변하고 바뀌는 게 없어요. 명심해 두십시오. 명심. 음, 이, 사, 이 기사 내용에 대해서도 지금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걸 일단 말씀드려주고, 또 지금 방송 신문만 켜면은 이재명의 사법 리스트가 온 세상을 떠들썩하고 하고 있는데, 이 이재명 사법 리스트가 최처음에 발단됐는 것도 경기도의 이름 모를 한 작은 신문사의 사설 하나에서 나온 사건입니다. 명심해 두십시오. 구미나 김천, 김천에서 지금 큰 사건이 일어나는 거기에도 인터넷 신문에 집요한 음? 그런 조직의 역할이 아니었나 하는 그런 추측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영주방송도 열한 번째 떠들고 있는 영주시 인사 문제가 어떤 결말을 맺을지는 저도 궁금합니다. 저도 이제 알라 하는 사람들이 생기고 나니까 저도 사실 아 이거 이로 인해 가지고 어떤 피해자가 나오면 어떻게나 하는 그런 우려도 합니다만은, 그거는 나는 영주의 사람으로서, 영주의 선배 공무원으로서 후배 공무원들에게 에? 이런 것은 이렇게 해서는 정말 안 되겠고 좀 바로 해보자 하는 뜻에서 얘기했는 건데, 결국은 말을 듣지 않고 지금 오늘 열한 번째인데 열두 번, 열세 번째까지는 나갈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준비되어 있는 것이 그까지는 나갈 것 같으니까 지금 그때까지도 문, 무슨 얘기 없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어쩔 수 없는 거지요. 그리고 영주시 의회는 오늘 당장 공중분해 해치워버리시면 좋겠습니다. 영주에 에? 감사권만 가지고 있으면서 감사라고 들고 하는 것이 뒤에 감, 영주시청 하는 못대가 했는 인 그 감사에 대해서 면죄부 역할만 준다 하는 것은, 그것은 어쩌면은 공범자의 역할이 될 수 있지도 않나 하는 그런 의심을 품게 되니까 영주시의회 감사는 거기에서 중지해 주시고 영주 감사는 영주 시민들에게 반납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영주시 정 안에는 자격도 없는 공무원과 위원들, 이런 사람들이 설치는 그런 곳인가. 참 제목도 참 무식하다. 이런 제목의 말을 들어야 되는가.
<clears throat> 영주방송 기사를 읽어가면서 해설을 해가면서 논평을 하겠습니다. 영주시장은 공무원 인사를 하면서 공무원법이나 임용령을 준수할 의지가 있는지 없는지 의심스럽다. 결국은 이 법을, 법을 무시하다가는 응? 경찰에, 검찰에 불려다니고 결국은 어디로 가느냐? 재판하고 재판에서 죄가 있다고 생각되면 교도소 갑니다. 예. 이것은 제가 공지사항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지난 십일월 십일일 오일 오급 승진 인사하고 전보 인사를 하면서 새마을과장이 공석이 되었는데 같이 해야 할 인사가 왜 같이 하지 않았는지 의혹이 증폭되고 있다. 여기에 따른 인사를 지체 없이 하지 않아 공무원 내부는 물론 시중에서도 의심과 의혹이 여론이 끊이지 않고 있다. 지방공무원 임용령 제팔 조에 보면은 <clears throat> 결혼의 신속 보충이라고 있습니다. 임용권자는 해당 기간에 결혼이 생기면은 지체 없이, 지체 없이 결혼 보충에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체 없이. 국가기관이나 지방기관의 공무원 보임, 보직 임명이나 각종 위원회를 구성하는데 일정 자격이 있다. 예? 일정 규격이 있고 일정 자격이 있는 거예요. 영주시의 위원회 참 위원회 대단히 많습니다. 이 위원회에 한 사람이 몇 군데 위원회를 어, 뭐 어? 사이클 히트로 돌아다니고 있는 거 그런 위원들 있어. 그 안에는 또 위원 자격이 되고 안 되고 따지는 그런 위원들도 있는데 여기에 위원 자격 있는 사람이 위원하고 있어. 위원 자격이 택도 없는 게 하고 있어. 이것도 가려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영주시 인사에서는 법이나 규칙, 응? 규정, 예규 지키고 있는가? 그리고 영주시에 지금 현재 업무를 하고 있는 것도 보면은 과장이 과장 전결을 해야 되고 국장이 국장 전결을 해야 되는데 이 과장이 과장이 시건방지그러 어? 국장이 해야 되는 전결을 지가 과장이 전결했어. 어? 과장도 음, 국장도 아닌 게 과장인 주제에 국장 전결을 했어. 그래놓고 버젓이 이게 중요 문서의 행사가 됐어. 이거 위법사항 아니야? 이거는 형사 형사 문제가 나와야 될 거야. 영주의 시민단체가 허술하니까 그렇지 시민단체가 이거 당장 고발한다 그러면은 당장 형사 문제가 나올 수 있는 얘기야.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걸로 봐서는 지금 영주시장이나 영주부시장은 지금 결혼 보충 문제 지체 없이 해야 되는 지방공무원 임용령 이런 거 위반하는 거 전부 이거 법 위반 아닙니까? 법 위반이면은 결국은 내규로 감사를 받을 수도 있지만은 외적으로는 사법적으로는 경찰이나 검찰 재판 받아서 교도소 문 뒤가나 마나 하는 그런 문제도 어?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지금 위법사항이에요.
그래서 제가 무법천지를 방불케 하는 영주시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주요 부서의 공무원 배치에도 무법천지가 아닌가 하는 의문을 제기하면서 공무원이나 각종 위원회 위원들의 자격 문제가 있지만은 공무원 사례 한 가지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주시청 기획예산실에 감사팀장이 있어요. 감사팀장의 감사요원 자격이 있는가? 감사요원의 자격 기준을 알고도 인사를 했는가? 어? 모르고 그냥 하는 게라고 인사를 했는가? 좀 아는 거 시켜주고 싶은 놈이라 가지고 정실 인사를 하다 보니까 어쩔 수 그렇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했는가? 이런 것들의 경우의 수는 여러 가지를 나열할 수 있지만은 법 위반이라 그러면은 법 위반이라 그러면은 법의 징치를 받아야지. 감사요원의 자격 기준에 보면은 행정감사 규정 제삼십이 조 이 항에 보면은 행정감사 규정상 자격 기준이라고 있어요. 감사 담당 공무원의 선발에서 제외 대상자로 해야 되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이 누군가 하면은 징계 처분을 받은 날로부터 삼 년, 삼 년을 경과하지 아니한 사람은 감사요원의 자격이 있어 없어? 이 터구들아. 그리고 감사부서에서 근무하는 공무원의 승진이나 전보, 전보하는 데에도 이 기준이 있어가지고 감사 업무를 담당하다가 타 부서로 옮겨야 되거나 승진을 해야 될 때는 그만큼 예우를 해서 보내야 되는데 지금 이 사람들 바뀌면서 보냈는 감사팀장 예우해줘가지고 보냈어 안 보냈어? 이거는 공무원들이 더 잘 아는 거야. 이따구 수작하면 안 되지. 영주시청 기획예산실 감사팀장의 부적격 사유는 정말로 이게 아주 나쁜 행태예요. 천백 명의 이 공무원들을 감사하고 조사하고 감독해야 되는 그런 문제뿐이 아니라 영주시정 이미지에도 막대한 영향을 끼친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는 더 그래. 영주시장이 지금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어, 재판 받으러 댕기고 감사팀장이 지금 부적격한 사람이 감사팀장을 맡고 있다. 이 이미지가 얼마나 나쁩니까? 그래서 부적격자들이 판친다 하는 것이 지금 제 제목입니다. 부적격자가 영주시 감사를 통과한다. 차이, 참 이 어이없는 인사가 아니겠습니까? 반대로 부적격한 감사팀장을 전보 임명하면서 기존의 감사팀장 예우 어떻게 보냈어요? 이건 역시 감사 업무에 별탈 없이 얼마간 잘 근무해서 영주에 그나마도 그 기강 유지를 했는 감사요원에게 상응하는 예우로 인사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는 여론이 많고 그렇지 못했다는 의심, 의혹이 있기에 지금 제가, 제가 지금 이 내용을 제기하고 있는 거예요.
새로 오는 감사팀장은 하자가 있는 감사, 감사팀장으로 의심을 받고, 가는 감사팀장은 죽도록 고생한 팀장으로서 합당한 예우도 받지 못했다는 그런 얘기들이 마구 돌아다니니까 이런 조직 속에서 누가 국가에 대해서 충성하겠어? 누가 지방자치단체에 대해서 충성하겠냐 이 말이야. 공무원이 승진하는 재미로 사는데. 영주시 인사권자는 인사는 응? 이렇게 인사권을 함부로 막 써도 돼? 법 안에서 써야지. 법 안에서, 법 밖에서 법 위반하다가 지금 끌려다니고 있잖아. 영주시의 각종 위원회 중에서도 위원 자격들, 위원이 또 포함되는 그 저쪽에 영역도 어? 지 마음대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막 마구 돌아다니고 앉았고, 어? 영주의 사람이 십만 시민이야. 어? 다른 사람은 인간으로 보이지도 않아? 이따위 수작들 하고 있어. 뭐 그 사람들 무슨 공로가 했는 게 뭔데? 그 위원들 공로를 했는 게 뭔데? 또 자격위원, 자격 없는 위원이 저지르는 응? 행태 한번 까집어봐. 공개해봐 한번. 저 이거 지금 조사하고 있어. 취재하고 있다고 지금. 영주시는 응? 인사 업무가 시장 개인의 전유물이 아니라는 인식을 불식시켜주는 모습도 시정 발전이나 공무원 조직 활성화에 예? 또 공무원이 일하는 환경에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은 합니다만은 지금 영주시장 박남서 영주시장이나 송호준 영주부시장은 전혀 바뀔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는 한번 이것도 <clears throat> 법에, 법의 단죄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많은 곳에서 궁금한 것을 궁금하게 생각하는 부분도 있으니까 뭐 방구가 잦으면은 똥 나오겠지. 음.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방송은 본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마치고 어 제가 지금 조교 방 기자 수첩은 열한 번으로 마칠까도 생각했었는데 지금 제가 또 지금 취재 연속으로 갖고 있는 것이 두 가지가 더 있기 때문에 열세 번까지는 나올 것 같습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제보가 아주 중요합니다. 지방자치단체나 각급 기관, 단체 그리고 이와 관련된 음, 각종 비리와 부당한 대우, 사건, 사고와 미담, 미담 사례도 좋습니다. 그리고 소비자 고발 등 어떠한 경우 얘기라도 아주 여러분들은 사소하게 생각하는 그런 얘기라도 들려주시면은 제게는 뉴스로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여러분들의 제보원의 그 보안은 제가 이 목숨을 걸고 보호, 보호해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